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iN 상담 침구과 전문의 한상엽 한의사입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간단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는 물론 이제 교통사고 상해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뒤에서 이제 충격을 받는다거나 측면부에서 충격을 받는 경우에는 차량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 내가 받는 몸에 받는 데미지가 다를 수가 있고요. 또한 이제 질문하신 분의 나이, 성별에 따라서도 이제 천차만별로 이제 내가 받는 이제 어떤 상해 정도, 데미지 정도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시면은 이제 몇 톤이나 되는 차량이 와서 내 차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충격이 들어오는 걸 내 몸에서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 후방 추돌 같은 경우에는 목이 이런 식으로 편타 손상을 일어나면서 목, 어깨 등에 이제 많이 굳어지고 통증을 유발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통사고 시에 이제 엑스레이 촬영해 보시게 되면 대부분이 또 일자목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 몸이 이제 그 외부에서의 어떤 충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내 몸을 스스로 깁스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해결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단순 물리치료로는 사실 치료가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리치료는 말이 치료지 사실 크게 치료 작용은 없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셔서 이제 교통사고 치료를 받으시는 거를 강력 추천해 드리는데, 한방에서는 이제 자동차 보험으로 이제 본인 부담금이 하나도 없이 진료 받으실 수 있고요. 초반 내원 시에 21일치까지 한약 처방 받으실 수 있고요. 약침 치료, 그 다음에 이제 수기 치료인 이제 추나요법을 통해서 체형 교정도 받으실 수가 있고, 침 치료, 물리치료 등등, 뜸, 부항 이런 여러 가지 치료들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양방 정형외과에서 단순 물리치료, 진통제 치료만 받으시는 것보다는 훨씬 많은 치료, 양질의 진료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 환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선호되는 치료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셔서 치료 꼭 받아보시길 권유를 드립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청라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우산 꼭 챙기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